발렌시아 감독 이강인, 훈련에서도 실전에서도 만족. 출전 기회 늘 것. 발렌시아의 하비 그라시아 감독이 이강인의 활약에 만족한다면서 출전 기회를 늘려갈 것이라고 밝혔다. 이강인은 1월 11일 스페인 바야돌리드의 에스타디오 무니시팔 호세 소르리아에서 열린 레알 바야돌리드와의 2020-21 시즌 라리가 18라운드 원정 경기에 선발로 나서 팀의 1-0 승리에 일조했다. 이강인은 후반 28분 마누 가예호와 교체돼 경기장을 떠날 때까지 73분을 소화했다. 지난 8일 예클라노 데포르티보와의 국왕컵 2라운드 원정 경기에 선발로 나서 시즌 첫 골을 기록한 이강인은 두 경기 연속 선발로 컨디션을 점차 끌어올렸다. 이날 승리로 발렌시아는 지난해 11월 9일 레알 마드리드와의 9라운드 승리 이후 8경기 연속 무승 수렁에서 벗어났다. 4승 7무 7패를 거둔 발렌시아는 리그 13위로 순위표에서도 껑충 뛰어올랐다. 그라시아 감독은 이날 경기를 앞두고 가진 사전 기자회견에서 이강인이 훈련에서 보이는 모습과 실전에서의 활약에 만족한다. 이강인은 1인분 이상을 하고 있다. 곤살루 게데스의 출전 정지, 그리고 케빈 가메이로의 부상으로 인해 더 많은 출전 기회를 잡을 수 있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 이강인은 올 시즌 13경기에 나서 1골 3도움을 기록했다. 이강인은 발렌시아의 재계약 제의를 거절하며 새로운 팀으로의 이적을 꾀하고 있으나 코로나19로 인해 시장이 얼어붙으며 뜻을 이루지 못하고 있다. 현지 매체에 따르면 여러 구단이 이강인 영입에 관심을 갖고 있지만 공식적인 제안은 없었으며 발렌시아의 요구 이적료가 생각보다 큰 것으로 알려졌다. 조상현 기자 이메일 주소.